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여자입니다. 시온님 영상을 보고 느끼는 게 많아져서 이렇게 무료 연애 상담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전남친 25살이에요. 저와 같은 지역인 대구에 살고 있고요. 거리는 차로 5분 거리로 거의 같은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2021년도 7월에 알고 지내던 오빠에게 소개를 받고 급격히 친하게 지내다가 남친의 고백으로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사귄 지 5개월 차에 사건이 터져서 싸우고 이별을 하게 되었었어요. 사실 싸웠다기보다는 전남친이 명백히 바람을 핀 것 때문에 몰아세우고 이별을 하게 됐어요. 저희는 연애 2개월 차에 동거를 하게 됐었어요. 제가 자취를 했고 그 당시에 남친이 저를 엄청 좋아하는 마음에 같이 살면 안 되냐 저에게 많이 졸랐고 저도 허락을 하게 됐었습니다. 저는 갓 성인이 되자마자 바로 취업을 하고 직장을 나갔지만 남친 같은 경우는 학생의 신분이었어요. 그 당시 휴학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장을 나가고 전남친은 항상 집에 혼자 있거나 밖에 친구들을 만나고 이런 식의 패턴이었는데 그때 어느 날 갑자기 촉이랄까요? 뭔가 느낌이 쎄한 날이었어요. 남친이 이상하게도 제 퇴근 시간을 거듭거듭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 사실 일찍 퇴근하는 날이었는데 조금 늦게 끝난다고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계속해서 퇴근 시간을 묻자 제가 뭔가 이상하다고 그 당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퇴근을 하고 집에 문을 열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전 남친은 팬티바람이었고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 또한 팬티바람으로 있더군요. 제가 오니까 여자는 급하게 나갔고요. 남자친구는 굉장히 당황한 얼굴로 야근한다고 하지 않았어? 내 사촌동생이야. 오해할까봐 말 못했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분노가 정말 치솟더군요. 그래서 그게 지금 핑계라고 둘러대느냐. 차라리 당당히 말해라. 내가 어리다고 바보로 보이는 거냐. 내 집에서 당장 나가. 더러우니까 꺼져. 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당시 남자친구가 울고불고 제발 붙잡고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매달렸지만 제가 그 현장을 본 이상 참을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거의 2시간을 씨름하다 결국 남자친구를 내쫓았고 짐도 택배로 다 보내고 이별했습니다. 그때가 한창 크리스마스 이브 직전이어서 상처가 너무 컸어요. 너무 힘들었고요. 남자친구는 헤어지고서도 미안하다 어쨌다 하면서 계속 연락이 오는 상태였어서 너무 힘들어서 모든 걸 차단한 상태였습니다. 그래놓고도 남자친구 SNS를 염탐하기도 하고 너무 그 당시 힘들었던 게 기억이 남습니다. 그리고 차단을 2022년 3월경부터 풀어놨었습니다. 그리고 4월 중순쯤에 전남친에게 연락이 왔었어요. 잘 지내고 있냐는 카톡이었어요.
아무렇지도 않았었는데 막상 전남친의 카톡을 받으니 감정이 올라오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차갑게 대꾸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걸 왜 물어보냐고 답장을 보냈고 전 남친은 그 답장에 아니야, 그냥 네가 생각나서 보내왔어. 잘 지내는 거지? 라고 답장을 했고 저는 그 당시 감정적이어서 우리가 생각나서 연락할 만큼의 사이는 아니다. 네가 한 짓을 생각해라. 난 너만 보면 화가 나. 모든 걸 망치고 싶어. 등등의 감정적인 말을 뱉었어요. 그러자 남친은 그래, 네가 그러면 그런 거지 라는 말만 남긴 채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무엇을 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당시 남친이 저에게 사과를 해줬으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사과를 했어도 이 감정은 해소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너무 몰아붙였나 라는 생각에 이틀 뒤에 다시 톡을 보냈습니다. 왜 연락했었냐? 내가 그때 쏘아붙인 건 미안하다 라고 보내니 전남친은 그냥 생각났었다니까 히읗히읗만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잘 지내 라고 보냈고 전남친도 그래, 일 열심히 하고 나중에 괜찮아지면 커피라도 하자 라길래 화를 내고 싶었지만 꾹 참고 읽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내담자님 입장에서 계속해서 이 미해결 감정이 남을 만한 행동을 이 남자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제가 접근하라는 방식과 굉장히 유사하게 접근하고 있죠, 이 남성분이. 그래서 여러분 무슨 연락을 해가지고 오랜만에 연락을 해가지고 뭐 사과를 하고 이럴 거라면은 또 그 문제를 끄집어 올 거라면 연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과를 해가지고 여러분 자기를 갖다가 좋은 사람처럼 생각해주기를 바래가지고 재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현실 세계는 이렇게 미해결 감정을 갖다가 이렇게 쌓아두니까 오히려 내담자가 이제 이 남성을 갖다가 궁금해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굉장히 감정적인 상태로 돌변하게 되죠. 전체적으로 갑자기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사연 분석할 때마다 이렇게 계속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지금 이 당시에 사실 이 내담자가 재회를 원하고 있는 상태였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남자가 오히려 사과를 하고 매달리는 식으로 나왔다면 내담자님은 분명히 엄청난 분노를 표출하고 관계가 또 개판이 됐을 텐데 이 남자가 오히려 자꾸 잽을 날리고 데미지를 쌓아두고 빠지는 행동을 하니까 내담자님이 오히려 이것의 감정을 막 자꾸 이 남자에게 해소하려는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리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4월 말쯤에 전남친에게 연락이 다시 왔었다. 제가 아직도 그 전 집에서 사느냐고 물어보는 내용이었어요. 근처 지나가는데 집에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일 중이야 라고 보냈더니 아쉽네 라고 남친이 보내서 왜? 라고 물어보니 커피나 한잔 하려고 했지 라고 해서 저도 그냥 한 번쯤 얼굴은 보고 싶은 마음에 퇴근하고 시간 되면 잠깐 보지 뭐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전남친이 퇴근은 예전과 같냐고 물어봤고 그렇다고 하니까 잠깐 보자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다시 만나게 됐어요. 만나기 전엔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막상 만나니 그냥 반갑더라고요.
반가움 반, 복수하고 싶은 마음 반이랄까요. 그러다 커피숍에서 얘기가 길어져서 술을 먹으러 가게 됐는데 이때부터가 사건의 발단입니다. 전남친이 저에게 예전 그대로 너무 귀엽다라는 애정 표현이나 스킨십을 계속해서 했는데 저도 그 당시 술을 먹은 상태였고 어떤 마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제가 딱히 거부를 안 하니까 전남친은 저희 집에서 술을 먹자고 제안하였고 술을 먹었고 그렇게 전남친과 또 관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날에 출근을 해야 돼서 전남친을 깨우고 집으로 가라고 얘기했는데 전남친이 자꾸 애교를 피우면서 가기 싫다고 해서 그럼 너 알아서 시간 돼서 가라 라고 했는데 자기가 싫냐고 전남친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넌 내가 좋냐고 물어보니까 전남친은 제가 좋다고 했어요. 헤어진 내내 사실 제 생각만 했다고 어제도 얘기했었는데 술 취해서 기억 안 나는구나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복잡해진 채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일상톡을 이어나가다가 우리가 무슨 사이인지 모르겠다. 우리 사귀는 거냐 제가 물어보니까 이거는 뭐 내담자 입장에선 고백인 거죠 사실. 이 남자에게 결정을 내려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남친이 자신의 입장에서 아직 생각해야 될 게 많다고, 아직 네가 너무 좋지만 그건 조금만 생각해보자, 좀 천천히 생각해보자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어쩌자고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일주일 시간을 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전 그 말에 짜증이 나서 됐고 연락하지 말고 내 집에서 나가라 라고 얘기한 뒤 차단해버렸습니다. 퇴근 후 집에 들어오니 전남친은 없었고 차단을 풀어보니 전남친도 절 프로필 차단까지 해놓은 상태더군요. 현재는 전남친이 프로필 차단은 풀어놓은 상태인데 여자친구가 생긴 건지 다른 여자랑 찍은 사진이고 도대체 이 남자 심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시온님은 잘 판단해 주시리라 생각하고 질문사항을 적어봤습니다. 질문사항 1번. 이 남자는 저를 몸만 원해서 접근했던 걸까요? 여자친구가 있으면서 저에게 왔던 건지 너무 혼란스럽네요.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몸만 원해서 접근을 했던 안 했던 본인들이 그렇게 안 만들면 되는 건데, 제가 제일 답답한 건 왜 본인들이 원하는 걸 얻기 전에 모든 걸 갖다가 다 퍼주고 나서 그때서야 원하는 걸 간접적으로 얻으려고 하느냐예요. 나는 사귀지도 않는데 낯선 남자는 내 집에 안 들어보내. 너가 내 남친이면 내가 그러고 다녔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상식적인 거죠. 거기서 뭔가 이 남자를 갖다 더 꼬시고 뭔가 자신이 여지를 주고 싶다면은 추가로 뭐 나는 음침한 남자보다 용기 있는 남자가 좋더라고 라고 이렇게 흘려도 되고, 그런데 이렇게 아무런 기준이 없이 행동을 계속해서 하기 때문에 모든 이 남성의 욕구를 갖다가 해소시켜 주놓고 그 다음부터는 원하는 걸 얘기하기 시작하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순서가 그러니까 완전히 잘못된 거죠. 이게 한마디로 어떤 거냐면 본인의 가치를 높이고 나서 상대방을 안달나게 만드는 것이 사실 정상적인 수순인데, 본인의 가치를 갖다가 돌멩이로 만들어 놓고 원하는 걸 얘기하니까 이 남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처음에는 만나서 반갑기도 하고 다시 설레고 좋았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여자를 갖다가 얼마든지 원하는 거를 갖다가 욕구를 갖다가 충족을 하니까 얼마든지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사귀어야 되는 것에서는 자꾸 고민되는 거죠. 가치가 이미 땅바닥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남자가 일주일 시간 달라고 했을 때 일주일 사실상 시간 줬어도 이건 거절당할 확률이 되게 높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거절인 거죠. 이런 방식으로는 그래서 작업을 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여친이 있으면서 본인에게 왔던 건지 혼란스럽다라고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 정황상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는 저도 있지만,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핵심 포인트지, 여친이 사실상 있건 없었건 흔들어서 빼앗을 수도 있었을 상황인데 잘못 대처를 한 게 문제죠. 그리고 정황상 이 남자가 여친이 있는데 이렇게 행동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이 남자 행실을 보면은 그럴만하긴 한데, 이 사연만 딱 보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근거가 없는데 섣부른 예측을 해드리는 것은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번, 저는 재회 생각이 없었어요. 시온님이 항상 영상에서 말씀하셨죠? 상대방이 재회 생각이 있든 없든 흔들어 놓으면 된다고. 제가 아마 그대로 당한 케이스가 아닐까 생각돼요. <laughs> 저도 그럴 수 있을까요? 저도 저를 모르겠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내담자님 멘탈이 너무 안 좋아. 시간상 지금 당장 연락 이제 하셔도 되긴 하는데, 우리 내담자님 멘탈이 안 좋아가지고 작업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은 잘 모르겠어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번, 이 남자는 저와 만나면서 바람핀 것처럼 상대방을 만나면서 똑같이 행동한 것일까요? 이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남자 행실을 보면 좀 신뢰도 없고 그럴만 하기도 한데, 그 일이 있고 나서 갑자기 여자 사진을 올린 것이기 때문에 여자친구인지도 확실치 않고 반응을 끌어내기 위해서 한 행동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기는 여자친구라고 막 확정을 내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본인과 잘 안 되고 나서 이제 다른 여자와 이제 만나고 잘 되려고 막 이렇게 반응 끌어내려고 올렸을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입니다. 일단 아까도 얘기해 드렸다시피 정확한 것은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이 남자만 알 것이기 때문에 지금 사연만 딱 보고는 판단하기가 너무 섣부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사연 내용은 여기서 끝이고요. 이상 연애비타민 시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